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클락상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온 것은 바로 네, 드디어 오랜만에 이 서버로 들어왔네요. 네, 많고 많은 것들이 있죠. 저기 원터치, 원터치 netherite, netherite가 왜 나오죠? 원터치 시험본도 있고, 이쪽에는 이제 그 뭐냐, 밟으면 죽는 눈덩이도 있고, 여기는 통통 튀는 화살들도 있고요. 암튼간에 네, 이 서버에 들어와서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바로 네, 과거에 제가 진짜 제가, 제가 한 번씩 이 서버를 돌아다니다가 한 번씩 뭐 옛날에 제가 해놓은 걸 뭐 이런 식으로 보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귀여운 알레를 진짜 귀여움, 음. 이런 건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이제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하는 이런 것들 진짜 왜 만들었는지도 <laughs> 모르겠는 그런 것들이 하나씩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다가 제가 옛날에 예, 하나 하나 그냥 갑자기 아이디어가 팟팟팟 팟 하고 떠오를 때 만들어놓은 게 있어요. 여기 몸통 박치기라는 이름이 건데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일단 가장 예, 이야기를 쉽게 보여주자면은, 아, 이거 키고 보여주자면은, 자, 눈골렘 있죠? 자, 눈골렘 여기 있으면 눈덩이를 날립니다. 블레이즈 여기 있으면 날립니다. 합치면 <laughs> 이게 <laughs> 이게 도대체 뭘 하고 싶은 건지는 모르겠는데요. 제가 사라졌잖아. 스켈레톤 네 마리 어드벤처 해봐라 얘들아. 야야야야, 야, 얘 불쌍하잖아. 얘, 얘, 얘 혼자 날라가잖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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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laughs> 제발 불쌍하잖아, 지금. 지금, 지금 진짜 왕따 당하잖아. 한 명만 지금, 한 명만 지금 고통받고 있잖아, 되게 지금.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야, 해봐. 이게 보니까 한 명만 괴롭히는 게 애들이 이게. <laughs> 한 명만 괴롭히는, 한 명만 계속해서. 진짜 왠지 모르겠는데 한 명만 따돌려 애들이 계속. 도대체 뭐, 뭐지? 그래 그래 여기다가 한번 판 하나 빠 깔아주잖아 그러면은. 하고 이제 여기다가 눈골렘이랑 블레이즈. 야, 야, 너, 너, 너 안 맞아? 뭐야? 뭐야? 해봐! 뭐야 이건 또? 뭐지? 뭐지? 블레이즈가 왜 불사의 존재가 됐어? 뭐야 이거? 버그다! 어?
어? 얜 죽는데? 넌 뭐야? 응? 다시 싸워봐. 응? command 때문이면 하여간 사라져 있을 거야. 아닌데? 뭘로 졌다고? 뭐야, 사라졌어 한 번. 뭐지? 왜 사라져? 지금은 또 왜? 뭐지? 이제 이제 고쳐졌나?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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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무튼간에 뭐 안 고쳐졌잖아. 안 고쳐졌다고. 이게 뭐야 도대체가. 으앙앙앙아. <laughs> 이거는 진짜 뭔 버그지? 그래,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그래, 여러가지. 자, 일단 물을 뿌려보자. 물. 아니, 물, 병 물이야 이거 이거 물병. 오케이. 그냥 물을 뿌려보자. 오케이. 한 칸 더 위로. 여기쯤에. 아무런 것도 없고. 오케이. 얍, 얍, 얍. 야, 얘만 나왔어. 이러면은 의미 없고. 오케이. 하나, 둘, 셋! 빵! 의미가 일도 없고. 멀리 떨어지기? 이렇게 하면 오면 사라져 있나? 아닌데? 빨리 됐잖아. 뭐야? 유독 눈골렘이랑 부비적거리면 그런다? 되게? 아야. 뭐야, 잘 되네. 뭐야? 일단 뭐 하고, 하고 싶었던 거 다 나왔으면 됐지 뭐. 이런 식으로. 죽였어! <laughs> 대박. 다시. 어디 가니? <laughs> 뭐 이러지 너. 본인이 뭐지 진짜로? <laughs> 자, 멀리 가면 사라지잖아요? 다시 가봐요. 그러면은 다 없어져 있어요. 암튼 <laughs> 뭐 일단은 오늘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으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지고 기발한 모습으로 보답해드릴 터이니 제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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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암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